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있는 것과 순종하는 것의 차이를 아시나요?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 걸까요? 순종하는 걸까요? 신앙생활은 열정적으로 하는 걸까요? 순종하며 하는 걸까요? 열심히 틀렸고 열정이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열심과 열정의 목적이 순종이어야 돼요. 사역을 열심히 하는 것 열심입니다. 예배에 안 빠지는 것 열정이고 열심입니다. 양육에 안 빠지는 것, 이것도 열심이고 열정이에요. 그런데 그 목적이 뭐여야 되냐면 순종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미션에 대한 순종. 양육 열심히 받아서 뭐 하실 거예요? 아, 나 양육 받았어. 나는 양육 삼 기 그 졸업생이지. 아니요. 그거에 대한 목적이 뭔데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기 위한 양육이에요. 오류 없이 말씀 안에서 건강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한 사람이 되기 위한 양육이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오십이 주 한 주도 안 빠지고 주일 성수를 개근했지! 열심이죠. 근데 그거 왜 하나요? 늘 말씀대로 오십이 주를 말씀 안에 살아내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나안을 점령하는 과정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일 성수 다 했어요. 사역도 열심히 했어요. 말씀 잘 들었는데 말씀대로 한 주도 안 살았어요. 열심히 있고 순종이 없는 삶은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열심인 거예요. 취미생활을 그냥 열심히 한 거예요. 교회 나가는 취미생활을 열심히 하신 거라고. 열심히 하고 목적이 순종이 되지 않으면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취미생활로 전락해버립니다. 열심의 목적이 순종이 되어야 돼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은 제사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제사의 목적, 우리가 예배드리는 목적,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목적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